안녕하세요. 물고기장수입니다. 2023년 2월 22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아침에 보여드렸다시피 안강망 한 척, 홍어배 한 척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안강망배에서는 뭐 상품을 못 샀고요. 이렇게 홍어만 준비했어요. 홍어만 지금 뭐 5kg대 이렇게 준비했는데 5.8, 5.6, 5.5, 5.8, 5.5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. 가격대는 <coughs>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키로당 뭐 16,000원대로 이렇게 준비했고요. 손질이 필요하시죠? 당연히 이제 댁에서는 드시기 힘드시니까 손질을 좀 원하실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각 쳐가지고 껍데기 벗겨서 집에서는 딱 썰어만 드실 수 있게 홍어에 이렇게 뭐 다 같이 보내드립니다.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댁에서는 뭐 탕도 끓여 드시고 썰어도 드시고 여러 가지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암치 홍어로 준비했고요. 다음은 곱창김입니다. 곱창김 저희 계속해서 판매하고 있는 곱창김 너무 맛있어요. 100장 한 톳으로 해갖고 25,000원씩 이렇게 고급스러운 박스에 보내드립니다. 그리고 새우젓인데요. 목포 신안에서 나오는 새우젓이 국내에서 유통되는 새우젓의 90% 이상을 거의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00% 국내산 천일염과 100% 국내산 새우를 이용해서 새우젓을 만들었고요. 이렇게 맛있는 새우젓 3kg씩 보내드리니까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